두 아이 키우며 사는 남편입니다. 아내랑 매번 부딪히는 일이 있어서 다른 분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어 글을 올립니다. 아내와 저는 둘 다 박사과정을 하는 도중 결혼했습니다. 대학원에서 만난 사이기에 따로 언급은 안 했지만 암묵적으로 당연히 부부가 같이 커리어 쌓으며 사는 삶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재능도 많기에 그 잠재력을 사회에서 발휘하는 모습 보기를 기대했지요. 그런데 졸업이 다가올수록 아내는 졸업 후 진로에 대한 방황과 고민이 깊어졌고 졸업 논문과 취업 준비를 병행할 자신이 없다며 취업 준비 시도도 없이 졸업을 먼저 해버렸습니다. 다행이랄지 졸업 직후에 아이가 생겨 임산부로서 나름의 뿌듯함과 삶의 의미를 가지고 지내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둘 다 유학생 신분이었고 제가 영주권 신청을 하고 워크퍼밋을 기다리는 상황이어서 여러모로 상황상 아내는 전업으로 임신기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아내가 커리어와 아무런 도전도 하지 않고 지내는 게 싫었고 힘들었고 실망감도 들었기에 임신 기간 동안 이 문제로 자주 부딪혔습니다. 아내는 어차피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모르겠었는데 마침 아이가 찾아와 주었고 워크퍼밋도 없으니 임신 출산 기간 동안은 주부로서 잘 지내고 싶고 커리어 문제는 출산 후 아이를